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어요? 수학왕티비 한기덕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지수함수의 두 번째 이 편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는 지난번에 y equal a의 x제곱이라는 기본꼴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. 오늘은 y equal a의 지수가 x에 관한 식으로 되어 있는 fx 꼴, fx제곱의 꼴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요거만 알면 됩니다. 요 밑수가 조건이 일보다 클 때랑 우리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, 왜 밑수의 조건이 뭐예요? 양수면서 일이 아니다라고 지난 시간에 공부했지 않습니까? 따라서 이 경우도 둘로 나눠줍니다. 밑수가 일보다 클 때는 발음이 안 바뀌어요. 왜냐면 증가함수 에이엑스제곱이 증가함수 꼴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에프엑스가 최대, 어, 최대값 가질 때 y값도 최대값이 됩니다. y값도 최대값이 돼요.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최소일 때, 에프엑스가 최소가 될 때 y값은 최소값이 됩니다. 또 반대로 y가 최대일 때 에프엑스가 최대가 되고, 또 y가 최소값일 때 에프엑스도 최소가 된다. 이렇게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. 그러면 밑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요, 부등호가 바뀌어요. 그러니까 이 얘기는 에프엑스가 최대가 될 때 x가 최대가 되면 발음이 바뀐다는 거예요. y값은 최소값이 된다는 소리예요. 또 에프엑스가 최소가 될 때는 y값이 최대값이 된다는 얘기예요. 알았죠? 어, 반대로 y가 최소값일 때 에프엑스는 최대가 되고, 또 y가 최대일 때 에프엑스는 최소가 된다. 밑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. 요 경우, 요 경우가 각각 밑수 조건이 이렇게 될 때 이루어진다는 걸 오늘 이거 확실히 알면요, 오늘 수업은 끝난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꼭 명심. 자, 문제 한번 다뤄볼까요? 여기에서 다음 지수함수의 최대값, 최소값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우리는 얘랑 얘랑 내가 비교를 시켜본 건데요. 여러분, 만약에 이 문제가 먼저 나왔다라면 얘는 y equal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을 기준 잡았을 때 요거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요 어떤 요 틀, 요 y equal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을 구하는 거예요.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요 형태를 볼 때 말이죠. 키포인트. 요 일 번이라고 이 번 문제 단독적인 거 봅시다. 요 지수는 밑수가 일보다 크지 않습니까? 그러면 결론적으로 발음이 안 바뀐다 그랬어요. 즉 x 플러스 일이라는 자체가 뭡니까? 중학교 때 공부했잖아. 이게 증가함수 아닙니까? 여기에서 x가 마이너스 일, x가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요거 이일 때, 그럼 지수는 뭐예요? 이일 때 최대값이고 마이너스 일 때 최소값 아닙니까? 그래서 여기 x 플러스 일은 x가 이일 때 집어넣으면 삼이죠. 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영이죠. 여기에 지수가 되는 거예요. 얘가 지수, 지수. 그러면 궁극적으로 요거 전체 y값은 뭐가 되냐? y의 범위는 발음이 안 바뀐다고 했어요. 요것이 최대일 때 삼일 때, 즉 삼의 삼 제곱 이십칠이 최대값이 되는 거고, 영, 삼의 영 제곱 일일 때 최소값이 된다는 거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. 그럼 요 얘기는 뭐예요? 여기에서 형태를 기호했잖아요. 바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빼기 사씩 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에서 사 빼주면 마이너스 삼이죠. 여기에 y는 여기에 y죠. 여기는 이십칠에서 사 빼면 얼마입니까? 이십삼이죠. 그래서 이렇게 구한다는 거. 여러분 잘 이해되죠? 자, 다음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까요? 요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일 때 최대 최소값 구하라 그랬는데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일 번과 이 번 비교가 되는데 봐봐요. 일 번은 밑수가 일보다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지수를 봅시다. 첫 번째 지수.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감소함수입니다. 마이너스 x 플러스 이. 즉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바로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, 여기가 x가 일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고 일일 때 최소값 되는 거 아닙니까? 지수가. 그러니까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최소 어, 일이죠. 그 다음에 이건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삼이 되죠. 얘가 지수가 되는 거예요. 지수. 궁극적으로 밑수가 일보다 크잖아. 발음이 안 바뀌죠. 지수가 최대일 때 y는 이의 삼 제곱 팔이 되죠. 얘는 이의 일 제곱 이가 최소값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잘 아셨죠? 자, 요거의 경우는 여기도 x고 여기도 x가 들어있어요. 정리를 해줘야 되죠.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정리해보면 삼 곱하기 삼분의 이의 x제곱이 되죠. 왜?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은 삼분의 일 x제곱이니까, 혹은 삼의 x제곱분의 일 다 상관없죠. 자, 일단은 우리가 여기에서 요 형태를 구했다면 우리가 자, 요거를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. 자, x 그대로 나왔어요. x. 자, 삼분의 이의 x제곱은 밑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발음이 바뀐다 그랬어요. 즉 x가, 요 x가 최대일 때 최소가 됩니다. 그러니까 요 일 집어넣으면 최소값 얘가 되고요. 삼분의 이. 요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되죠. 그러면 거꾸로 이분의 삼이 된다는 얘기죠. 여러분, 여기에서 바로 뭐예요? 삼이 곱해졌잖아요. 양수 곱할 때, 양수 곱할 때 부등 안 바뀌죠? 이. 여기는 삼이 걸 때 y, 삼 곱하면 이분의 구. 그래서 최대값 이분의 구고 최소값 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 잘 아셨죠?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? 이번엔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죠. 삼에 이제 요 이 차식인데 지수꼴이 요것이 x값 a에서 최대값 b를 가질 때 a값 b값 구하라. 그러면 여러분 요 지수 밑수가 일보다 크니까 발음이 안 바뀌는 거예요. 요 지수가 최대일 때 당연히 최대값 되는 거 아닙니까? 자, 위로 볼록이에요.
요 센터축이 뭐냐? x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최고차 계수분의 일 차항의 계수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 일이죠? 일일 때 최대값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건 x값 일, a값 일이란 소리고요. 요때 b는 그대로 씁시다. 요거 b는, 요때 b는 x가 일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. 삼에 마이너스 일, 이 더하기 이. 그러니까 이건 삼의 삼 제곱. 알았죠? b값 이십칠이 되고 a값 일이 된다는 거 여러분 잘 이해되죠? 그 다음 문제 한번 봐볼까요? 자, 요 상태에서 최대 최소값 구하라. 역시 여기를 봅시다. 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는 거예요. 발음이 바뀐다는 걸 얘기해 주고요. 요걸 봅시다. 먼저 지수. 자, 키포인트 일. 지수를 볼 때 위로 볼록입니다. 요 센터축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죠. 이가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 요 이인데 일은 이보다 가깝죠. 일. 여기 x값 일. 사는 좀 멀리 떨어졌어요. x값 사. 요 범위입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 마이너스 x제곱 요 지수, 요 지수의 최대값은 이일 때입니다. 집어넣으면 뭐예요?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, 사 빼기 오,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최소값은 뭐예요? 사일 때죠. 마이너스 십육, 십육 없어 마이너스 오. 얘가 지수예요. 지수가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일까지. 자, 문제 들어볼까요? 여기에 최대 최소값이다라고 할 때 이분의 밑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. 자, maximum y. y. 요거의 뭡니까? 최소일 때 그렇죠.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오 제곱. 얘는 이의 오 제곱이 되는 거고요. 최소값, 최소값. 요거는 최대일 때겠죠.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, 이가 되겠죠. 알았죠? 최대값 서른둘, 최소값 이가 되겠죠. 여러분 잘 이해되죠? 어, 잘, 그 형태. 오늘 첫 번째 정리한 것만 잘 기억해 주면 됩니다. 다섯 번째 한번 봐봅시다. 이 상태 미지수가 들어있네요. 이런 지수함수꼴에서 밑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 그럴 때 최소값이 삼십육분의 일이더라. 상수 A가 구하라. 그랬습니다. 자, 일단은 말이죠. 요거 최소값 발음이 반대. 얘가 최대일 때죠. 알았죠? 그러니까 위, 요 지수가 어, 최대일 때라는 걸 우리가 어, 느낌이 와야 되고요. 위로 볼록이잖아요. 요 센터축 그걸 봐야 되죠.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. 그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라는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 아, 참, 최소라는 소리죠. 지수가 최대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전체적인 요 얘기는, 요 얘기는 뭐냐면 A에 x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됩니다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더하기 일, 즉 A의 제곱이죠. A의 제곱이 삼십육분의 일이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A 값이 육분의 일이죠. 그래서 그렇게 금방 우리가 정리해서 풀 수 있었다는 거예요.
다음 우리 이제 형태는 합성함수의 형태를 이용한 최대 최소 값 구하는 겁니다. 지수함수의 최대 합성함수. 자, 에프엑스식이 나와 있고요. 지엑스식이 나오는데 어, 밑수 조건이 뭡니까? 둘로 나눠줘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일보다 클 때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. 하여튼간에 요 주어진 정의역에서 요거의 최대값이 육십사일 때 최소값 구하라. 자, 먼저 지에프엑스 거는 어떤 겁니까? x값 대신 에프엑스 집어넣으면 a의 에프엑스, 요거의 최대값이 육십사일 때 최소값 구하라는 얘기죠. 여러분, 밑수 조건을 둘로 나눠줘야 되죠. 밑수가 일보다 클 때. 두 번째, 밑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. 이렇게 나눠주겠습니다. 각각 우리 충실 한번 해봅시다. 자, 밑수. 자, 지수 말이죠. 얘 아래로 볼록이에요. 아래로 볼록. 요 센터축이 마이너스 이 일차항 계수분의 일, 이, 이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계수. 삼이 되죠. 자, 요 범위는 사가 육이고 여기가 사예요. x값 사, 여기가 일, x값 일. 요 라인에서 최대값은 일일 때죠. 그래서 지수, 지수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일일 때 일 집어넣으면 일 빼기 육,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삼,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최소값은 삼일 때죠. 삼. 마이너스 구 빼기 십팔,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삼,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. 지수는 요 얘기가 되죠. 요 상태에서 말이죠, 여러분. 최대값이라고 그랬잖아요. 최대값은 밑수가 일보다 클 때 발음이 안 바뀌죠. 그럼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 소리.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육십사다라는 얘기인데, 그럼 요 얘기는 A의 제곱이 육십사분의 이거든요. 그럼 여기는 뭐예요? 이 자체는 A의 제곱이 일보다 크다가 되는데, 이거 모순이죠. 육십사분의 일은. 그래서 얘는 모순이 됩니다. 여기에 모순이 되죠. 다음 영보다 크고 뭐 다 구해서 하는 사람도 있어요. A가 뭐 팔분의 일이 일보다 클 수는 없잖아요. 알았죠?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. 요거일 때, 그럼 여기에 에프엑스 지수는 요 범위 똑같습니다. 그냥 그대로 따오겠어요. 옆에서 나온 거 요거 마이너스 육에서, 자, 자지 말고요. 자, 요거 봅시다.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 최대값, 최대값은 뭐예요? 지수가 최소일 때죠. 그래서 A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 육십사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요 얘기는 A의 육 제곱이 육십사분의 일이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A의 제곱의 삼 제곱, 요거는 사분의 일의 삼 제곱이니까 궁극적으로 A제곱은 사분의 일이에요. 여기서는 A제곱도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되거든요. A값 이분의 일이 되죠. 그래서 요 범위 적합한 거예요. 여기에. 그래서 요거는 오케이 왔어요. A가 이분의 왔죠? 최소값이래. 여기다 최소값 여기다 적을까요? 까만 걸로 할게요. 색깔 구분해. 최소값은 여기 지수가 최대일 때죠. 요 최소값, 요 최소값 여기다 쓸게요. 그럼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, 즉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 답이 사가 되겠죠.
잘 아셨죠? 얘가 답이 되는 거 잘 정리해보면 됩니다. 다음 a의 x제곱꼴이 여러 번 나오는 꼴의 최대 최소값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. 여러분, 요거는 뭐냐? 얘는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이잖아요. 얘는 이의 제곱 가로 닫고 x인데 바꿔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엑스제곱이 여러 군데 나타난다는 소리죠. 그래서 요 경우는 치환해 줍니다. 이 엑스제곱을 t라고 하면 원래 t값은 양수 아닙니까? 근데 요 범위에서 맞춰봅시다. t는. 자, 얘 밑수가 일보다 크니까 최대일 때 최대죠? 사가 되죠. 최소일 때 최소가 되죠? 요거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. 그럼 얘와 얘의 교집합 그대로 얘가 되죠. 알았죠? 다음 여기에서 t로 고쳤으니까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이거 됩니다. 요 범위에서 어, 최대 최소값 구하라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이차 함수 꼴이네요. 자, 형태를 보겠습니다. 아래로 볼록이죠? 요 센터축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차 계수분의 일 차 계수라고 공부했죠. 일일 때. 요 일은 자, 사가 멀리 떨어졌어요. t equals 여기는 이분의 일이에요. t가 이분의 여기 라인 했을 때 요 색깔 빨갛게 칠한 부분에서 최대 최소값. 최대값은 t가 사일 때잖아요. 알았죠? t가 사일 때 maximum y. 계산하면 돼요. 팔. 여기다 주면 되죠. 십육에서 팔 빼면 팔 아닙니까? 최소값은 뭐예요? t가 일일 때죠? t가 일일 때. minimum y. 그럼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이죠. 대입하면. 여기다 일 빼기 이니까. 얘가 답이 되는 겁니다. 잘 아셨죠, 여러분? 음, 자, 한번 봐볼까요? 다음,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 상태였을 때 요거의 최대 최소값 구하라. 역시 얘도 뭐예요? 이분의 일 x 바깥에 제곱 이렇게 볼 수 있고, 요거는 뭐예요? 이 곱하기 이분의 일 x제곱 이게 되는 꼴이니까. 자, 키포인트. 자, 이분의 일의 x제곱을 t라고 하겠습니다. t 양수고요. 자, 여기 범위 맞춰줘야 되지 않습니까? 밑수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발음이 바뀐다 그랬죠. x가 최대일 때 최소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의 일 이상. 또 x가 최소일 때 최대값이 되는 거죠. 이. 그래서 얘와 얘의 교집합 얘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정리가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삼. 요 상태에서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, 여러분. 자, 한번 또 볼까요? 자, 이차 함수 얘기네요. 아래로 볼록이죠. 이 센터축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최고차에서 일 차에서 일이죠. 자, 차분히 하는 거예요. 일. 자, 여기 이분의 이 좀 갖고 올 거예요. 이가 요 간격보다는 모르겠죠. t값이. 요 라인이 되는 겁니다. 요 이분의 일. 그러니까 여기에 최대값은 얼마예요? 이일 때가 되겠죠. 알았죠? 그래서 t가 이일 때 maximum y. 여기다 대입하면 삼 되는 거고, 최소값은 일일 때죠. 요 범위 안에 들어갈 때. t가 일일 때 최소값.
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. 그래서 이가 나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최대값 삼, 최소값 이가 된다는 거. 여러분 잘 아셨죠? 자, 뭐. 자, 이 형태도 여러 군데 나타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뭐냐면 요거는 삼 곱하기 삼의 x제곱, 요거는 삼의 x의 제곱 이게 되잖아요. 자, 요거는 첫 번째 삼의 x제곱을 뭐 k 넣었으니까 요 t라고 해야 되겠습니다. t 양수죠. 라면 두 번째 y는 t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티 플러스 이 얘가 되겠죠. t가 양수에서 음, 최소값 마이너스 칠이라는 것은 이게 최소값 나오잖아. 아래로 볼로 아래로 볼로 어떨 때 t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최고차 계수 분의 일 차 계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케이일 때 최소값이 되겠죠. 여기 그럼 풀어볼까요? 어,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y는 linear y 여기다 계산하면 어, 사분의 구 케이의 제곱 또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얘 자체가 여러분 마이너스 칠이라서 얘 값이 마이너스 칠. 이거 정리해서 풀어주면 되고요. 또 하나 t가 양수랬으니까 궁극적으로 이 범위에서는 바로 우리가 뭐예요? k가 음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k값 유도를 하면 됩니다. 얘네들에서. 그래서 이거 생략하겠습니다. 여기서 계산하면요. k의 제곱이 사가 나올 거고요. k가 음수니까 k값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얘가 답이 된다는 거. 여러분 잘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볼 때 자주 던지죠. 산술 기하 평균 관계를 이용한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다. 그 관계를 이용한다 그랬어요. 여러분 잠시 볼까요? 우리가 참고로 예전에 산술 기하 평균은 양수에서 이루었죠. A가 양수, B가 양수일 때 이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. 이게 산술평균, 얘가 기하평균이라고 했습니다. 두 개가 있을 때 등호는 A와 B 같을 때 성립한다. 이런 얘기가 되는데 관계를 이용한다. 합의 최소값 물어볼 때는 여기서 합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다. 뭘 등호는 A equal B 똑같습니다. 음, 요거를 이용하는 얘기죠. A 플러스 B만 나왔으니까. 자, 여러분. 그러면 여기에 경우가 키포인트 일. 그냥 삼의 x제곱 양수죠. 삼의 일 마이너스 x 양수죠. 그러니까 요 얘기를 이용합니다. A 플러스 B는 크게 y죠. 이 루트 얘와 얘 곱하면 뭡니까? 삼. 그러니까 이 루트 삼이다. 최소값 그대로 나오게 되고요. 사실 이 경우는 여러분 좀 음, 눈치가 있다 하는 친구는 어차피 얘와 얘가 같을 때니까 요 정리하면 뭡니까? x equal 일 마이너스 이거든요. x가 이분의 일일 때 성립하는 거야. 등호가 성립할 때 최소값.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야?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. 그래서 이 루트 삼이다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빨리 내용을 알았죠? 그 관계를 이용한 거 잘 명심해 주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. 아셨죠? 계산 한번 확인해 볼, 해볼 겁니다. 자, 지금 이 경우에 최소값 구하라. 역시 그냥 탐침 곱셈공식 변형식을 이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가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거든요. 얘를 이용했을 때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얘 곱하기는 삼의 영제곱 일이 되니까 요거 되지 않습니까? 자, 키포인트 일은 삼의 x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x제곱을 t라고 했을 때 요거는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. 아까 뭐예요? 얘가 되죠. 이 이상이라는 거 알 수 있고, 두 번째, 두 번째 얘기는 y는 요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내림차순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될 거예요. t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니까 플러스 삼. 이 범위에서 따지는 거예요. 알았죠? 그거의 최소값. 자, 확인하겠습니다. 여기 문제는 아래로 볼록이에요. 이 센터축이 t는 일이죠? 일일 때 t가 이 이상이니까 일일 때 최소가 되는 건 아니에요. 이 이상은 이쪽 아니에요. 여기는. 이거라니까 아, 이일 때가 되죠. 그래서 여기에 최소값은 t 대신에 이일 때를 집어넣으면 돼요. 이일 때. 이일 때 집으면 사 빼기 삼이 되죠. 삼. 얘가 답이 되죠. 여러분, 아까 우리가 어, a 플러스 b가 이 루트 에이비, 물론 a가 양수, b가 양수일 때 변, 관계 이용한 거 아닙니까? 그럼 a와 b가 같을 때라고 했어요. 지금 여기서 우리가 top speed로 얘기한 사람은 얘가 그 뭡니까? 최소값으로 볼 때는 삼의 x제곱과 삼 마이너스 x가 같을 때입니다. 이미 자체가, 이 자체가 등호 이일 때라는 건 등호 성립할 때거든요. 그죠? 그럼 이건 x값이 제로일 때거든요. 그러니까 x값 제로를 여기다 대입시켜줘요. 그럼 일 더하기는 이죠? 여기다 일 더하기는 이죠? 이 빼기 사가 되잖아요. 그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는 삼. 그러니까 암산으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잘 가, 관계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. 한번 더 볼까요? 이번에 요 얘기가 x값 A에서 X, 최소값 B를 갖는다. 이제 스피드하게 얘기합시다. 바로 등호가 성립할 때는 산술 기하평균 관계 이용할 때 얘와 얘가 같을 때죠. 어? 밑수 일이 아니니까. 그럼 뭐예요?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삼 마이너스 이엑스. 그럼 이항하면 사엑스는 사. x값 일일 때, 요 일일 때 최소값 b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예요? 오 플러스 오, 십이죠. 그러니까 a 플러스 b 값은 열하나다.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스피드하게 얘기한 거지. 알았죠? 혹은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다시 한번 보면 a 플러스 b 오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오에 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은 이 곱하기 오에 얘 더하기 얘는 뭐예요? 제곱이죠? 이 곱하기 오니까 십 이게 되잖아요. 여기 십. 얘와 얘 같을 때 등호 성립할 때 밑수가 일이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풀어서 x가 일 나왔다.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그러나 센스 있으면 금방 요거 갖고 이용하는 게 낫죠. 여러분, 오늘 지수함수 이 편 잘 정리했거든요. 여러분, 이 개념을 잘 이해해 주기 바라고요. 다음 시간엔 지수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